십이월 사일 오늘의 뉴스 한입입니다. 경남 창원시 마산회원구의 한 모텔에서 이십 대 남성이 십 대 남녀를 흉기로 공격하고 스스로 건물 밖으로 뛰어내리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삼 일 오후 십 대 A양이 일일이에 긴급 전화를 걸며 도움을 요청했지만 신고 당시 고함과 하지 말라는 비명만이 들렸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과 소방이 급히 현장으로 출동했을 때 이십 대 피의자인 B씨는 모텔 앞에서 추락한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객실 내부에서는 A양과 C와 D군이 화장실에서 흉기에 찔린 채 발견됐는데 A양과 C군은 끝내 숨졌고 피의자인 B씨 역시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사망했습니다. 또 다른 D군은 중상을 입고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B씨는 사건 당일 오후 삼 시 혼자 모텔에 입실했고 이후 A양에게 만나자고 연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A양은 C와 D군과 함께 모텔을 찾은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피의자와 피해자 사이의 관계, 사건의 구체적 경위, 범행 동기 등을 집중 조사 중이며 추가 피해 가능성 여부도 면밀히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십이월 사일 오늘의 뉴스 한입이었습니다.